확률의 뜻과 성질. 확률이 뭐야? 이거 봐봐. 확률이 뭐야? 우리말로 하면 확률은 초등학교 때 이렇게 배웠을 거야. 가능성. 어? 예를 들어서 정수빈이가 학교 시험에서 100점 맞을 확률이 얼마야? 아주 낮아? 높아? 어쨌든 그런 걸 확률이라고 한다고. 어? 가능성과 같은 말이야. 그래서 동일한 조건에서 실험이나 관찰을 여러 번 반복할 때 반복 횟수가 많아짐에 따라 사건 A가 일어나는 상대도수가 일정한 값에 가까워진다. 이 일정한 값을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라고 한다. 이 말로 하면 되게 어렵지? 근데 이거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봐봐. 주사위를 하나 던져. 1의 눈이 나올 생각은 우리가 딱 몇 분의 몇일 것 같아? 6분의 1일 것 같지? 왜냐면 6개가 있는데 하나니까. 그게 확률이라고. 근데 그 한 번 던져, 근데 우리가 주사위 실질적으로 던지면 어때? 한 번 던졌을 때 1 나오고, 두 번 던졌을 때 2 나오고, 세 번은 3 나오고, 그렇게 되진 않지. 1이 여러 번 나오다가 막 6도 한 번 나왔다 막 이렇게 되지. 근데 여러 번 반복해. 그 횟수를 많이 하면 거의 6분의 1에 가깝게 나오기 시작해. 그게 확률이라고. 그 말을 한 거야, 이렇게. 어? 이해돼? 그래서 중요한 건 이 말이야. 어떤 실험이나 관찰에서 각 경우가 일어날 가능성이 같을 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를 n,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A라고 할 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P는 요거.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다. 이 말은 꼭 기억해줘야 돼. 우리 경우의 수 배웠잖아, 그지? 어떻게 구한다고 P는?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분의 모든 경우의 수 분의 그 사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다. 이렇게 구하면 돼. 알겠죠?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지. 주사위 한 개를 던지는데 홀수의 눈이 나오면 확률 P를 구하래. P는 확률이야. 그러면 주사위 한 개를 던지는 때 모든 경우의 수 몇 가지야? 6가지. 그 중에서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게 사건 A지. 우리가 원하는 거. 홀수의 눈 몇 개 있어? 3개. 6분의 3. 그래서 2분의 1이 답이 되는 거, 확률이. 어? 결국 이걸 기억하면 되겠지. 아니, 어떻게 간다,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이거 기억해주면 돼. 일단 마찬가지야. 이따 써줘. 어?
그럼 1부터 15까지 자연수가 적힌 공 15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다음을 구하시오. 소수가 적힌 공이 나올 확률은? 자, 일단 1부터 15까지 있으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어떻게 돼? 15분의 소수는 뭐뭐 있어? 2, 3, 5, 7, 그 다음 뭐 있어? 11, 몇 개야? 아니, 15까지.
네,
6개. 약분 해줘야 돼? 그럼 얼마야? 5분의 2. 3으로 약분해서. 요게 확률이다, 이거. 그 다음에 20의 약수가 적힌 공이 나올 확률은? 일단 1부터 15니까 이것도 모든 경우의 수는 15. 그 중에서 20의 약수 뭐뭐 있어? 1, 2, 4, 5, 7, 20인데 20은 안 되고, 왜냐면 15까지니까. 그지? 그래서 4, 5까지. 요거 여기 6으로 쓰면 안 돼. 어? 그래서 5 해서 답은 3분의 1이 된다. 알겠죠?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동시에 던질 때 나온 눈의 수의 합이 9일 확률을 구하시오. 자, 다시. 확률 P는 어떻게 구한다고? 수범이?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가
그렇지. 일어날 경우의 수. 잘했어. 모든 경우의 수 분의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 라고 하면, 어? 모든 경우의 수는 얼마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네?
네,
어? 6 곱하기 6. 36까지. 어? 분의. 눈의 수의 합이 9인 건 어떻게 만들어? 1일 때 9 되려면 그 다음 게 없지. 1, 8은 없잖아, 그지? 1, 8 되는데 이건 주사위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9 되는 거 뭐 있어? 3부터 되지. 3, 6. 또 4, 5, 5, 4, 6, 4. 요거 순서 바뀐 건 다른 거야. 그래서 4개. 그래서 36분의 4니까 약분해서 답은 9분의 1이 된다, 이 소리. 알겠죠? <clears throat> 어떻게 푸는지 알겠지? 확률에서 중요한 건 뭐라고? 사건 A가, 그러니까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그럼 경우의 수를 잘 풀면 풀 수 있는 거지, 이거는. 자, 주사위 한 개를 두 번 던져서 모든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36가지였던 거. 6, 6 곱하기 6이니까. 근데 처음에 나오는 수는 A, 나중에 나오는 수를 B라고 할 때 X에 대한 방정식 AX-B는 1에 해가 자연수일 확률. 일단 모든 경우의 수는 그래서 36으로 픽스가 된 거야. 그 다음에 AX는 B 플러스 1이 넘어가면 그럼 X는 A분의 B 플러스 1이 되겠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순서쌍을 넣어보면 되지. A가 1일 때는 여기 뭐가 들어가도 자연수지. 1, 1, 1, 2, 1, 3. 왜냐면 분모가 1 됐으니까. 1, 4, 1, 5, 1, 6이 다 자연수지. 어? 근데 A가 2가 되면 여기 뭐가 돼야 돼? 2 되면 안 되지. 3이니까. 더하기 1 하니까. 얼마 들어가야 돼? 1 되지. 2분의 3도 되는데 일단 1도 되지. 또 홀수가 되면 이제 2, 3도 되고 2, 5도 되고 세 가지 있지. 3일 때는 2, 3, 3, 3, 3분의 3 약분 되잖아. 또 3일 때 4는 안 되지. 5 되지. 그것밖에 없지 이제. 또 4일 때는 3 되고 4일 때 없지. 5일 때는 이제 안 되고 5, 4 따라가면 안 되고 6일 때는 5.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여섯, 열네, 열여섯, 14개. 36분의 14. 약분해주면 답 나오는 거야. 어? 여기까지 풀어. 발전 문제 빼지 말고. 그 다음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원점 위에 있다. 동전 한 개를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1만큼, 뒷면이 나오면 왼쪽으로 1만큼 P를 움직이기로 하였다. 동전을 3번 던졌을 때, 3번 던지면은 모든 경우의 수는 몇 가지? 8이지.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8가지 분해. 어? 점 P가 마이너스 1에 있을 확률을 구해야 돼. 그러면 봐봐. 아까 앞면 우리가 H라고 하면 H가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오른쪽으로 한 칸. 그지? 그 다음에 뒷면을 T라고 했을 때 T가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왼쪽으로 한 칸. 이렇게 된 거지. 근데 나올 수 있는 게 뭐뭐 있어? H, H, H. 이게 뭐야? 셋 다 앞면 나오는 거. 앞, 앞, 앞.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 오른쪽으로 한 칸이니까 오른쪽 이쪽이지. 하나, 둘, 셋. 일로 가버리지. 이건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지. 여기 써야 되지, 지금. 어? 그렇게 될 수 있는 건 뭐야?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야지. 그럼 무슨 얘기야? 앞면은 한 번 나오고 뒷면이 두 번 나와야 되지. 이 경우가 순서는 달라져도 그렇게 될 수 있지. 앞, 뒤, 뒤 되는 게 또 뭐 있어? 뒤, 앞, 뒤. 또 뒤, 뒤, 앞. 이 세 가지 있지. 그래서 8분의 3이 답이 되는 거야. 요걸 먼저 찾아야 돼. 아, 앞, 뒤, 뒤 일 때 이게 마이너스를 가는구나. 그건 순서는 상관없고 그 가지수를 여기서 써주면 된다. 자, 이해돼? 연구해. 안 되면.
그래서 아까 확률에 대한 설명했고, 자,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확률의 성질을 배울 때, 확률이 뭐라 그랬어? 일어날 가능성이라고 그랬지? 무조건 일어나는 일도 있지. 내일 아침에 해가 떠, 안 떠? 뜨지. 그런 건 확률이 무조건 되는 거지. 그런 건 우리가 1이라고 그래. 무조건 일어나는 건 확률이 1. 그리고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건 확률이 0이다. 그래서 확률은 항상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범위 안에 있다. 알겠죠? 그리고 자, 다시 내일 아침에 비가 올 확률은 1은 아니지. 예를 들어서 강수 확률이 20%래. 20%는 몇 분의 몇이야? 100분의 20이니까 약분하면 얼마야? 5분의 1이지. 10분의 2니까 5분의 1이지. 거기까지 해도 돼? 그러면 내일 아침에 비가 안 올 확률은 얼마야? 5분의 4지. 그걸 어떻게 계산한 거냐? 1에서 5분의 1을 빼주면 반대로 비가 안 올 확률을 구할 수 있다, 이 소리야. 그게 이 소리야. 1-P를 하면 반대를 구할 수 있다. 이해돼? 이런 거 우리가 여사건이라고 그래. 여사건. 반대 경우를 이용하는 걸 여사건. 자, 그러면 봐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나온 눈의 두 수의 합이 6일 확률을. 일단 모든 경우의 수가 얼마였지? 36. 나온 두 수의 합이 6일 나오면 어떻게 돼? 1, 5, 2, 4, 3, 3, 4, 2, 3, 3은 한 번만 써줘야 돼. 왜냐면 3, 3이 구분이 안 되잖아. 그치? 똑같은 숫자는 구분이 안 되니까. 바뀐 거는 앞에 게 4였고 뒤에 게 2 구분이 되지만. 그 다음 뭐야? 5, 1. 몇 가지야? 5가지. 36분의 5가 되는 거야. 1번 답을. 그 다음에 나온 두 눈의 수의 합이 1일 확률. 제일 작은 게 1이지. 1, 1이면 둘이 더하면 얼마야? 1 더하기 1 하면 2잖아. 1이 나올 수 있어, 없어? 36분의 0인 거지. 그래서 답은 0인 거야. 안 일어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두 눈의 수의 합이 2 이상일 확률. 2보다 무조건 크지? 안 큰 경우가 없지. 그러니까 얼마야? 답이 1인 거야. 36분의 36이니까. 어? 이게 무조건 안 일어나는 거, 이게 무조건 일어나는 걸 설명하고 싶어서 이렇게 된 거야. 이건 따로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이 소리고. 알겠죠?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 할 때 다음을 구하시오. 승부가 나지 않은 확률은? 승부가 안 나. 확률이 얼마야? 비기는 경우가 몇 가지 있어? 어? 세 가지밖에 없어? 똑같은 건 했을 때 말고도 어? 아, 두 사람이구나. 세 가지밖에 없지. 일단 모든 경우의 수가 얼마야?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 하면. 3 곱하기 3이지. 얘 세 가지, 얘 세 가지 냈으니까. 그 중에서 3이 승부가 나지 않은 확률이지. 그럼 얼마야? 9분의 3이니까 3분의 1이지. 승부가 나는 확률은 1-3분의 1 했으면 되겠지. 비기지 않으면 승부가 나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답이지. 3분의 2. 요거 여사건으로 푸는 훈련을 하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3분의 2인데 이 여사건 생각하고 1-p 하는 거 생각 못하면 안 돼. 자, 그 다음. 남학생 2명과 여학생 3명 중에서 대표 2명을 뽑는데 전체 몇 명이지? 5명 중에 대표 2명 뽑으려면 아까 어떻게 했었어? 처음에 뽑을 수 있는 애가 몇 명이야? 5명. 그 다음 4명. 근데 대표 2명이면 구분이 안 되지. 아까 A, B, B, A 순서 바뀌어 똑같다 그랬지. 그래서 뭘로 나눴어? 2 곱하기 1로 나눴잖아, 이렇게. 그치? 그래서 가지수가 5가지지. 4랑, 10가지. 그리고 4랑 2랑 F랑 2 나오니까 10가지. 그럼 10분의 1이야, 모든 경우에서는. 거기까지 대표 2명 뽑을 때. 근데 여학생이 적어도 1명 뽑힐 확률을 구하래. 여학생이 적어도 1명이라는 건 1명만 뽑혀도 되고, 2명 다 뽑혀도 되고, 그런 상황이지. 거기까지 이해돼? 그러면, 일단 이런 적어도 말이 나오면 우리가 여사건을 쓴다. 이걸 기억해도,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학생 2명, 적어도 1명 뽑히지 않는 경우는 언제야? 남학생 둘 다 뽑히는 경우는 여학생이 안 뽑히는 경우지. 남학생이 둘 다 뽑히는 경우는 2명 중에 2명이니까 몇 가지야? 하나밖에 없지. 둘둘 뽑으면 되잖아. A, B 있어, A, B. 그러면 10분의 1인 거지. 근데 우리가 구한 건 반대 경우를 구한 거지. 그래서 어떻게 여사건 1-10분의 1에서 답은 10분의 9가 된다. 알겠지? 그렇게 안 하면 이 10분의 9를 구하기 위해서 더 복잡하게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반대 경우를 구해놓고 이걸 가서 1-p로 구한다 이 소리야. 훨씬 쉬워. 여사건은 이해를 해야 돼. 안 하면 오늘 계속 틀릴 거네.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다 했는데 강의 내용이 잘 이해 안 되면 다시 들어봐. 그리고 이게 꼭 확인이 되고 설명이 돼야 자기가 공부를 한 거야. 그리고 문제 풀기 시작해. 나한테 확인 받고. 알았지?